탁구 서브의 방향과 길이를 알아내는 방법.
리시브 보세요. 다시 이, 이쪽으로 그냥 아무 서브 줘보세요. 이래 서브 줘볼게요. 이쪽으로. 이래 있다가 공 오면 뛰는 게 아니라니까요. 서브 맞출 때 대충 뛰세요. 대충 살짝 뛰면 공이 어디로 올지 보인다. 근데 살짝 뛰고 있으면 보여요. 살짝 뛰세요. 계속 맞추고 오는 거 보고 뛰려고 하지 마세요. 계속 뛰고 있다가 공이 오는 거 보이면 그것도 또 반응을 한 번 더 뛰는 거예요. 그래야지 리시브가 되는 거예요. 아니면 못 뛰어요. 만약에 제가 진짜 빠르게 서브 넣으면 반응이 그건 못 해요. 그러니까 계속 자기가 뛰어서 그 공을 어디에 맞는지 대충 제가 그 전에 가르쳐줬잖아요. 어디 맞추면 어떻게 가는지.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는 거죠. 그냥 뛰면서. 그리고 리시브는 처음에는 그냥 무조건 빠르게 온다 생각 먼저 하세요. 빠르게 갈 거 생각하고, 그 다음 짧게 오면 빠르게 생각하다 짧게 오면 이렇게 들어가면 되니까 빠르게 먼저 집중하는 거예요. 빠르게 뛰세요. 그렇지. 쭉, 그렇지. 보여요. 뛰세요. 쭉, 그렇지. 뛰세요. 빼세요. 이렇게 따라갈 때 무조건 빼, 빼면서 쭉. 뭐 더 뛰어야지. 그러면 어떻게든 자기가 넣으려고 해. 쭉, 그렇지. 어떻게든 자기가 안 되면 이렇게라도 넣어야 돼요. 그냥 쭉, 그렇지. 넣으세요. 어떻게든 넣어야 돼요. 쭉, 그렇지. 봐야지, 봐야지, 봐야지. 계속 뛰고 있다가 공 보세요. 맞추는 거 보면 충분히 자기가 다 몸이 가져요. 쭉, 그, 들면, 그것도 어디로 오는지만 보면 안 되고 공도 봐야지. 상대방 맞추는 것도 봐야죠. 너클인지 카트인지. 그러니까 볼 게 많아요. 그냥 진짜 그냥 이십오 이거 하는 게 생각이고, 상대방이 어떤 서브 넣는지까지 보면서 공이 어떻게 오는지도 봐야면서 다 봐야 돼요. 보세요. 아니, 제가, 저, 보세요. 선수, 제가 영상 찍어 보면 이렇게 있다가, 보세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해서 리시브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대부분 이렇게 있다가, 저희는 이렇게 있다가 미리 반응을 해요. 미리 살살 움직이고 있다니까요. 이렇게 있다가, 보고, 보면 이게 보인다니까요. 여기서 어떻게 맞추는지 다 보이니까, 맞추는 부위만 보면, 긴지 짧은지도 보이잖아요. 요 앞에 맞으면 뭐예요? 길잖아요. 요 짧게 떠주면 타이밍이 여기서 짧은 거고, 여기 맞추면 길니까 어디, 어떻게 빠르게 올 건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미리 다시 보세요. 여기서 아무거나 아무데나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다가 툭 보인다니까요. 빠른, 이걸 다 전체적으로 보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상대방 손목 보면서 이 공을 보면 툭 나오는 거예요. 그래야지 리시브가 되지. 맨날 가만히 있다가 공이 빠르게 오니까 빵! 이게 아니라니까요. 맨날 리시브를, 리시브에서는 세게 치는 게 어떻게 넣으려고 해야지. 로빙에 뛰어서라도 늘리, 넣어야 돼요. 뭐 진짜 카, 카트가 세가지고 뭐 이건 미스한 건 어쩔 수 없는 건데, 지겨운 건 어떻게든 자기가 때리려고 한 게 어떻게 넣으려고 생각을 많이 해야지. 그, 그게 십, 십 대 구에서 십 대 구 지고 있을 때 상대방 서브권에서는 자기가 어떻게든 집어넣으려고 해야 되는데, 에라이 모르겠다 이렇게 싶으면 지는 건 똑같은 건데, 그냥 때리는 그 습관은, 리시브는 때리는 습관은 고쳐야 돼요. 보여요, 보여요. 안 봐요, 여기. 저 라켓 보면서 같이 봐야 돼. 쭉, 보세요. 계속 뛰세요. 미리 뛰고, 뒤로 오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길게 생각하세요, 길게. 왜냐, 카트는 천천히 오잖아요. 이건 더 천천히 오잖아요. 더, 그렇지. 자기 위에만 맞추면 되잖아요. 보세요. 길게 넣은 차가서 짧게 줘보세요. 짧게 줘볼게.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그냥 여기서 천천히 들어오면 된다니까요. 위에, 위에서. 보고 천천히. 천천히 들어와도 짧게 나와요. 꼭, 꼭 이렇게 따닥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냥 자기가 했을 때 뭐 톡 나오는 거. 이렇게 이 앞으로 맞고 나오는 거 쳐도 되잖아요. 이게 나오는 거. 나오는 거. 나오는 거 치면 되는데요. 카트도 맞는 거 치는 게 나오는 거 치면 돼요. 나오는 거. 그, 또, 보세요. 또, 또. 위에서. 그러니까 리시브는 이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다시 해보세요. 짧게 좀. 제가 여기서 이렇게 들어온 게 아니고, 몸이 그냥 팔에 따라가는 거지. 이런 식으로. 몸이 여기서 몸이 들어가서 툭. 몸이 들어가서 툭. 몸이 가까이 들어가서 툭. 그러면 어떻게든 위에서 눌려주는 힘 때문에 천천히 따닥 안 쳐도, 따닥 안 쳐도 짧게 들어가는 거야. 좀 그냥 공이 약간 뜰 뿐이지. 그래도 못 때려요. 그렇지. 천천히. 더 눌리세요. 네, 그리고 더 밑으로 눌리세요. 여기를 보지 마세요. 여기만 보세요. 툭. 스윙하지 말고. 그냥 이게 손끝만 느낀 거예요. 이, 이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더 짧게 넣어보세요. 그렇게 하면. 그렇지.
꼭 무조건 짧게가 스톱이라 생각하면 안 돼요. 자기가 안 맞으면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짧게 그냥 톡, 톡 떨굴 줄 알아야 되는데, 자기가 이 안에를. 그렇지, 그냥, 거의 빠르잖아요. 타이밍 천천히 들어오니까 그냥. 그렇지, 자기가 보고, 더 짧게. 그렇지. 보세요, 다시. 저 보세요. 천천히. 나오는 거 들어도, 천천히. 자기가 이, 이 안, 네트를 보는 게 아니고, 이 앞에 자기가 짧게 놓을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앞에 자기가 떨굴 거라 생각해야죠. 그건 따닥, 따닥하면 더 좋죠. 당연히. 낮게 더, 더 공이 안 튀니까, 위에서 밑으로 눌러주면 더 좋으니까 괜찮은데, 자기가 만약에 이 서브 길게, 길게 올, 올 거라 생각하고, 짧게 오면 천천히 안 맞으면 천천히 들어와야지. 이렇게 식으로. 이렇게 천천히 들어가다 나중에는 순간적으로 모션도 날리는 거고, 그렇게 돼야 돼요. 더. 스윙하지 마세요. 그렇지. 슉, 그렇지. 슉, 길, 길다. 슉, 그렇지. 그런 식으로.